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면 부담스럽고, 가격은 싼데 음질도 너무 별로면 안 좋잖아요. 음질입니다. 어떠신가요? 꽂아 쓰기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만약에 선택 안녕하세요. 우리들이 보는 세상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오늘은 이 일전에 홀리랜드 라크 엠투를 리뷰를 했었잖아요. 메인으로 쓰고 있는 Mic 투, 그리고 제가 메인으로 썼던 그리고 여전히 유용한 tx 육오공, 요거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동시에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오는 목소리는 라크 엠투의 음질입니다. 어떠, 어떠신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이크 투의 음질입니다. 어떠신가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거는 tx 육오공 소니 녹음기입니다. 어떠신가요? 아마 이렇게 제가 듣는 것만으로도 자기의 취향이라든지 자기의 스타일이라, 자기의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좋다 안 좋다를 아마 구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티엑스 육오공이랑 마이크 투랑 그리고 라크 엠투를 비교해 보셔서 어느 것이 나와 더 적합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구매 결정해 보십시오. 자, 지금 보면 다 똑같이 이렇게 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얘도 여기에 꼽을 수 있고 얘도 여기에 이렇게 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크기는 라크 엠투가 가장 작지만은 그래도 몸에 꽂아 쓰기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만약에 선택하는 기준은 저는 딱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음질 그리고 가격. 음질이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면 부담스럽고, 가격은 싼데 음질도 너무 별로면 안 좋잖아요. 요 티엑스 육오공 같은 경우는 십만 원 후반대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채널인데 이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을 쓰려면 거의 오십만 원 돈을 줘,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홀리, 홀리랜드가 가장 괜찮은. 근데 제가 이걸 편집을 하면서 저도 소리를 한번 들어봐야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지금은 제가 요거를 빼고, 어, 촬영을 하고 있다는 뭐 그런 거는 있지만은 얘가 이렇게 좀 더 깨끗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걸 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목소리가 깨끗하게 들어간다 이러면, 어, 오즈모 포켓 쓰리가 나와서 어떻게 보면 액션캠의 시장을 뒤흔들어 놨잖아요. 뒤흔들어 놨잖아요. 근데 그만큼 마이크 투도 좋아요. 하지만은 만약에 이 음질만큼은 요게 조금 더 나쁘지 않고 비슷하거나 한다면 저는 무조건 라크 엠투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카메라에 쉽게 장착해서 쓸 수가 있고 쉽게 페어링이 되고 그리고 이 채널이고 그리고 가격은 마이크 엠투보다 반절이나 싸고 이렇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다는, 사실 지금 제가 라크 엠투를 정말 빨잖아요. 정말 빨잖아요. 절대 협찬 아닙니다. 절대 협찬 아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제가 여기 블루웨일 스튜디오 사장님 구매를 하셔서 제가 이렇게 써보고 있는 건데, 저는 아마 이 리뷰를 하고 나서 구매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졌거나 어, 들어봤는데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밑에 본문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꾸준히 정말 좋은 제품들을 알려드릴 텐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한 명 한 명이 저한테는 지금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점에선 여전히 구독자가 오십다섯 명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제가 열심히 해볼 테니까 믿고 한번 구독해 주십시오. 요 비교 영상은 앞전보다 좀 더 짧게 한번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